최대값, 최소값 문제 어떻게 하자? 생각하지 말고 우리 그냥 다 대입을 하자. 아, 얘 유리함수니까 표준형으로 바꿔볼까? 바꾸는 거 그냥 연습할 거야. x 빼기 오분의 뒤에 얼마고? 이고 오 넣으면은 칠 이렇게 됐네. 이것도 필요 없어, 이 문제에서는. 왜? 양쪽 끝에 있는 x가 마이너스 이 또는 x가 사가 된다는 걸 알려줬으니까 그냥 원래 있던 식에다 넣어도 되고 밑에 있는 식에다 넣어도 되고. 원래 있던 식에다 넣으면 마이너스 이 빼기 오 마이너스 사 빼기 삼이네. 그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똑같으니까 일이고, 자, 얘도 넣어보면 사 넣으면 사 빼기 오, 사 넣으면 팔 빼기 삼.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분의 오니까 마이너스 오예요. 처음부터 최대값이 뭘까 최소값이 뭘까 고민할 필요 없다고 했지. 당연히 나온 것 중에 큰 게 최대, 작은 게 최소가 되니까. 알겠죠?